오늘은 휴무라 가족들이랑 고사리 따러 가요. 제주도 자외선과 제 쌩얼은 무서우니까 비비 선앰플 발라줄게요. 사전 체험단 리뷰했을 뿐인데 이만큼이나 보내주셨어요. 프롬리에 최고. 이게 좋은 점이 앰플처럼 묽은 제형이라 부드럽고 가볍게 발리는데 비비의 모공, 결보정, 편한 사용감, 톤업 선크림에 톤보정까지 하나로 다 끝낼 수 있다는 점. 근데 오지에프로 콜라겐 합성률도 높다. 그린, 아이보리, 보라, teal blue 네 가지, 시카 선 앰플은 워터, 보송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아이보리가 저한테는 살짝 어두워서 섞바르줌. 자연스럽게 톤업되면서 피부도 엄청 좋아 보이죠? 입술까지 바르고 가시덤불 때문에 눈보호용 안경 장착. 옷은 통풍 잘 되면서 벌레 잘 안 붙는 바람막이와 튼튼한 청바지 입고 출발. 제주도의 자연자연한 풍경을 지나 도착. 고사리 채취단 출동. 혼자 외쳐보는 화이팅. 들어가자마자 고사리 발견. 줍줍해서 도라에몽 주머니에 담기. 오, 일 타 이 피. 대왕 고사리도 많아요. Oh yeah, 일 타 삼 피. 엄마 따라다니면 여기저기 고사리 위치 알려줌. 일 타 삼 피. 고사리는 꺾을 때 손맛이 장난 아니에요. 특히 굵은 고사리. 남편에게 꽃 대신 고사리 선물. 오후반으로 갔는데도 발에 치이는 게 고사리. 원래 고사리는 새벽반 오후반 있는데 새벽반은 할머니들이 다 따가서 오후반은 건질 게 별로 없거든요. 열심히 딴 고사리 자랑. 이제 집에 가려는데 무언가 발견. 바지에 진드기가 잔뜩 붙었어요. 이때까진 별 걱정 없이 남편 사진 찍어주고 해맑음. 돌아가는 길에도 고사리에 정신 팔려있는 나. 지금 고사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고기로 에너지 보충하고 집 가서 바로 삶기. 근데 웬 갑자기 약봉지냐고요? 다음날 저녁에 샤워하다가 배꼽 옆에 엄청 큰 점이 생긴 거예요. 어? 점이 언제 생겼지? 딱지인가 하고 긁어봤는데 안 떼짐. 뭐지? 하고 한 번 더 긁었는데 톡 떨어져서 봤더니 진드기였어요. 요즘 살인 진드기가 유행인데 잠들기 전에 남편한테 나 죽는 거 아니냐고 난리치다가 그 다음날 멀쩡하게 눈 떠서 병원 갔는데 진드기는 잠복기가 한 달 정도 있대요. 항생제랑 피부 알러지 약으로 엔딩. 지금은 한 달 지났는데 아직 살아있어요. 고사리도 잘 말라서 육개장도 해먹고 고사리 파스타도 해먹고. 다들 진드기 조심하세요.